네, 안녕하세요. 우라라 팔씨름 채널의 팔씨름 선수 박세윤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배틀 식스틴 나흘 남겨두고 비교적 가벼운 실전 훈련을 하고 있는 저를 보고 계십니다. 어, 전주에 거의 일주일에 매일을 좀 투자를 해서 실전 감각을 키우는데 많이 투자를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그만큼 그립 컨디션이 제대로 돌아오지 않는 것 같아서 나흘의 휴식기간을 가지고자 이제 화요일에 마지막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배틀 식스틴 진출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어, 제가 조그맣게 시청자 대상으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댓글란에 제가 배틀 에잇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자동 응모가 됩니다. 아, 그러면 제가 코멘트 순서대로 번호를 부여해 드릴 거고요. 딱 다섯 분을 추첨해서 어, 지금 날씨도 여름을 향해 다가오고 있는데 시원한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첨은 배틀 식스틴 경기 당일 추첨하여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오니 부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 힘낼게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